너 오늘 운 좋은 거 알아? 2025년 8월 5일 화요일 행운 몰빵된 띠는 바로 말띠. 오늘 숫자 9가 너한테 미쳤어. 9가 보이면 무조건 잡아. 9시 9번 다 좋아. 운 따라간다. 오늘은 오렌지색으로 분위기 좀 내봐. 약간 튀어도 돼. 오렌지빛 에너지 오늘 너한테 잘 맞아. 서쪽이 오늘의 포인트야. 햇살 잘 드는 서쪽 창 옆에서 잠깐 눈 감고 숨 한번 크게 쉬어봐. 기운 확 올라가. 의외지? 오늘은 편의점이 찐이다. 물건 하나 사도 뜻밖의 행운이 따라올지도 몰라. A형, 사람한테 연락 와. 대화해. 오늘 너한테 꿀팁 던져줄 사람은 A형이야. 사수자리가 오늘 널 당겨. 과감하게 움직이면 진짜 재밌는 일 하나 생긴다. 말띠 너 오늘은 멈추지 말고 달려. 갈까 말까? 그럼 가. 주저하는 순간 운은 지나가니까 내일은 양띠 운세로 다시 올게. 구독하고 기운 받아가.